엔터 방송 장필구 기자 승인 2019.0 2.20 8시 41분 댓글 장필구 기자. 인간극장에서 나주 호빌스 여자씨름단 김계중 감독의 일상이 소개됐다. 21일 인간극장에서는 여자 씨름 김 감독의 한판승 3부를 방송했다. 점일인 인간극장 방송 캡처 선수 출신의 고등부 지도자였던 김계중 48 감독은 식당을 운영 하다가 2년 전 신생 여자 실업팀의 감독 직 제안을 받아 씨름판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15년 동안 남학생만 가르쳐봤기에 20대 초반 여자 선수들과 함께하는 합숙 생활과 훈련은 그야말로 불통과 고난 위 연속인 모습이다. 6곳의 여자 실업팀 이 한데 모여 동계전지 훈련이 계속되는가 운데 나주 호빌스 여자 씨름단도 설날 대회를 앞두고 연습에 한창이다. 김계중 감독은 과거 유도나 레슬링을 해서 경험이 부족한 소속 선수들에게 지적사항이 늘면 어느새 소리를 지르는 모습이다. 김계중 감독은 내 목소리 톤이 높다. 훈련할 때는 목소리가 더 커진다. 왜냐하면 씨름 할 때는 전력을 다해야 한다. 웃어도 안 된다. 그런데 선수들은 제 마음을 모른다. 과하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 선수들이 빨리 깨달으라고 소리를 지른다. 귓전을 때려야 정신이 바짝 든다. 그래서 소리 지르는 경우가 많다. 며 그 이유를 밝혔다. 정수영 18 선수는 저도 처음에는 감독님께서 소리 지르시는 게 싫고 화났다. 감독님이 화를 많이 내셔서 조금 더 착하게 말해 주시면 안 될까 하는 생각도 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말을 안 듣는다. 세게 말씀하셔서 제가 잘하는 게 좋다. 혼날 때 자존감이 낮아지기는 하지만 마음을 잘 잡고 해야 한다. 고 말했다. 점일 다큐 미니시리즈 인간극장은 평일 아침 7시 50분에
방송된다. 호빌스 여자씨름단.
추천기사 인간극장 여자 씨름 김계중 감독 2부 BTS 지민 팬 정수영 선수 끝까지 좋아하면 언젠가 한번 만날 수 있어. 인간극장 여자 씨름 김계중 감독 2부 장아람 선수 중3 남자 선수의 힘에서 진이 화나. 인간극장 여자 씨름 김계중 감독 2부 아내 김경 선씨 남편이 하고 싶은 걸 하도록. 인간극장 여자 씨름 김계중 감독 1부 선수들 자세 잡으려면 어쩔 수 없. 이 신체 접촉 인간극장 나주 호빌스 여자씨름단 김계중 감독 하나하나 2 러가는 재미 쏠쏠 인간극장 여자씨 름 김계중 감독 1부 유도선수 출신 장 아람 정수영 똑같이 아파 인간극장 초딩 중딩 농부 이지훈 아빠처럼 부지 원하고 열심히 일하는 농부 될 것. 인간극장 초딩 농부 이지훈 5부 아빠 이 민홍씨 아이가 집에 있으면 우울해하고. 인간극장 초딩 농부 이지훈 5부 대학 안 간다고 농업대학교 가면 돼. 인간극장 중학생 올라가는 초딩 농부 이지훈 꿈이 농부 자타공인.